네? 시작하고 있는 거.
뭐야?
게임 아무거나 들어가서 해줘. 빠밤!
어디 봐, 냐냐냐냐냐냐. 차, 차, 차. 아니다. 아니니다. 여보, 입니다. 네, 아빠 지아빠. 그래서 오, 제발 인다. 집에 안 되니까. 해줘. 여기서 이게 저번에 여기입니다. 내가 오, 피. 온다. 근데 스페치다. 그거 다 깨말게요. 오, 말린 게임인데. 자, 먼저 깨울 거야. 흐흐. 그, 제이치. 유술이. 덮개말게. 덮개말게. 거야. 도와줄 거야. 못 가. 거인다. 자, 아니. 가자, 가자. 내가. 네, 야, 아이고. 누구? 진짜 진짜. 우리가.
뭐고 가스가 새 나온다.
어이, 눈이 안 보여.
숨 막혀 죽어요.
사장님, 사장님, 큰일 났습니다.
뭐고? 무슨 일이고?
가스가 또 새 나옵니다.
뭐라고?
이번에는 심각한 것 같습니다. 3년 전이랑은 달라요.
우자다가
졸다가 밸브를 잘못 건드려가지고.
이놈이 이거. 아이, 와 이리 침이 질질 흐리노. 아이?
나는 숨도 잘 안 쉬어지고 콧물이 계속 나가서 죽겠어.
나 봐봐요. 나는 이거 봐. 염색도 안 했는데 내 머리카락 봐봐. 어? 말라 죽은 초목 같잖아.
아니, 데뷔하고 하루도 안 돼가지고 귀가하라 하더니 이게 웬일이냐고.
그 왜 대피 명령을 해제한 거예요?
그쪽에서 경보를 낮췄으니까 해제했지.
그런다고 대피 명령을 해제하면 어쩌자는 거예요?
그럼 뭐 다른 행동 방침이라도 있어?
뿅, 우유,
대피만.
아따, 신참들 많이 들어왔네.
우유, 뿅.
어이, 니는 왜? 이제 실토하시지.
어림없다. 내가 말할 것 같으냐?
끈질긴 놈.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. 1단계 새바람.
뭐냐 이거? 어? 어? 이게 무슨 짓이야?
자, 이제 불어라.
어디라?
너희 보스가 누구냐?
이 정도 가지고 순순히 내가 말할 것 같으냐?
<clears throat> 그렇게 나올 줄 알았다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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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
자, 간다. 2단계 흔들바람.
아니. <laughs> 이렇게 금방 강력해지다니.
당연하지. 이건 초강력 하이패스 회오리 바람이거든. 자, 이제 불어라.
내 보스의 이름은 김 하고 내가 말할 줄 알았지.
이놈이
이래봤자.
이름이 레고, 몸이 성이 레고, 이름이
이딴 걸 식은 죽 먹기라고.
아니겠지 뭐.
삼중 철책이 뚫리다니 철통같이 지킨다고 하지 않았는가?
개요, 한 것, 차차이!
죄송합니다. 시정하겠습니다.
여기요.
기분이 나고. 형아, 형아 이거 봐.
갬블링이다.
형아, 이거 봐봐. 괴물이 쇼, 쇼, 쇼. 오, 예.
근데 밖에 나갔는데 뭐가? 어? 그때 네가 말했던 거 뭐 있다며? 밖에 나가보라며. 어? 뭐 말한 거였어? 밖에 나가보라며. 반팔하면. 네가 그렇게 말했잖아. 그게 뭔데?
형아, 안 돼, 이거 왜 안 돼?
뭐 유튜브 찍을 거야?
아, 내가 해야지, 이거.
그건 내가 할 거냐?
6, 7, 8, 9, 10, 11. 나랑 배그할 사람.
아, 한 개 끝.
나랑 배그할 사람.
뭔데, 어떤 배그? 나 싫어. 어? 이거 너 이거 뭐야?
안아주고.
아니, 그 모험 게임. 너 이거 끝까지 깼냐?
아니.
아, 끝까지 깨는 거 봤는데 도티가 끝까지 깨는 거 봤는데 어떻게 깼는지 기억 안 나.
야, 너, 야. 동동도 깼다, 동동. 동동 TV.
어떡해, 이거.
영상 찍고 있어. 안녕하세요, 레드TV의 레드입니다. 오늘은 첫 녹화인데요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무슨 게임을 할까요?
2, 1, 10, 다 있네.
로얄 블레이드. 로얄.
Heaven, I'm in heaven, and my heart beats so that I can hardly speak. And I seem to find the happiness I seek when we're out together dancing cheek to cheek. Heaven, I'm in heaven, and the cares that hung around me through the week seem to vanish like a gambler's lucky streak when we're out together dancing cheek to cheek. Oh, I love to climb a mountain and to reach the highest peak, but it doesn't thrill me half as much as dancing cheek to cheek. Oh, I love to go out fishing in a river or a creek, but I don't enjoy it half as much as dancing cheek to cheek.
자, 내가 이 게임 주인공.
이거 말고 그 동영상 다시 찍어야 돼.
에죠.
야야, 총 그거 하는 게 뭐였었더라?
어? 잠깐, 한 개 뭐야? 자.
안녕하세요, 돼지엄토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게임 중 하나인데요. 스폰지밥한테서 도망쳐 라는 그런 게임이네요. 자, 설마 또 낚시맵은 아니겠지. 다행히 한 번에 착지. Yes. 그 다음에 저기 이제 꼭 들어가면은 시작이 되는 거겠죠? 역시 시작부터 험난하다. 짜잔 해가지고 도착을 했는데요. 뭐야 저거. <laughs> 헐크, 헐크. <laughs> 대박. 헐크, 헐크. 야, 헐크 때린다. 자, 한번 헐크로 가보도록 할게요. 근육, 와. 저 스폰지밥이 굉장히 놀라고 있죠. 자, 스폰지밥이 놀라고 있고, 뚱이는 역시 그냥 뚱하게 보고 있고, 갑시다. 예, 여기 뭐지? 어떻게 지나가지, 헐크로? 헐크로 못 지나갈 것 같은데. 시작부터 굉장히 난이도가 높네요. 헐크맨, 헐크, 헐크 안 죽는다. 헐크 지나간다. 헐크, 단 거 같은데, 손이 단 거 같은데 안 죽었어요. 다행이야. 정말 다행이야. 여기 미끄러지는 바닥입니다. 살짝 미끄러지고 바닥이. <laughs> 뒤에서 보니까 거북이 같아. <laughs> 뭐야 이거. 어떻게 하지 이거? 미세 조절이 안 될 것 같은데 정말 큰일이거든요. 자, 어쨌든 스폰지밥에서 탈출해야 돼요. 갑시다. 갈 수 있어. 자, 이거 진짜 가짜. 헐크 다 때려 부시면서 가고 싶지만 떨어지는 거는 힘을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, 자, 밟고 가야 돼요. 안 떨어지는 <laughs> 발판을 밟고. <laughs> 헐크 부신다. <laughs> 헐크, 와. 자, 이제 헐크가 분노하면 깜짝아. 옆으로 밀리는 블록이요. 자, 그래가지고 좌우로 계속 점프를 뛰면서 가줘야 돼요. 그래야지 안 밀리거든요. 다행, 다행 도착했다. 헐크 계단 못 탄다. 아, 탄다. 다행이다. 헐크.
아, 헐크, 아, 여기 다 불었어요. 아, 속상하니까 피자 한 조각 먹고. 아, 여기 닿으면 죽는 거였구나. 아, 닿으면 죽는 거였어요. 아, 이럴 수가. 이런 속상한 일이. 헐크와 함께 끝까지 가고 싶었는데 아니야. 어쩌면은 잘 된 걸 수도 있어요. 헐크 때문에 조금 이제 몸이 둔해진 그런 느낌이어서. 아, 근데 헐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자, 갑시다. 가보도록 합시다. 이제 구름에 있는 번개를 피해서 가야겠죠. 번개 닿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. 번개를 제발요. 어깨에 스쳐서 다행이다. 안 닿다. 아, 저기는 진짜 저거 어떻게 만들어놨지? 여기 막 미끄럼 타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니까 언제든지 스페이스바를 누를 수 있는 준비를 항시 해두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판때기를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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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타고, 그 다음에 여기는 계단인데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점프 뛰면서 올라가는 게 더 빨리 올라가지나? 그런 것 같아요. 왠지 점프를 뛰면 한 칸을 건너뛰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. 좋아. 스폰지밥 입으로 들어가면은 탈출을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. 갑시다. 아직 멀었지만 끝이 보인다. 끝이 보인다고요. 맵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착한 맵 같아. 뭐야? 아, 저장한 거야 그냥? 어디로 가야 되지? 저기요? 아, 이쪽이구나. 구름을 밟고 밑으로 그냥 걸어가면 되겠죠? 굳이 점프를 안 뛰어도 되는데 왠지 좀 불안하니까. 야, 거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거꾸로 가서 친구야. 거기 아니야. 이쪽으로 와야지. 자, 이렇게 노란색 치즈 같은 거를 밟고요. 저희 오징어 눈알이 절 따라오나요? 안 따라오네요. 다행이야. 주시를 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나빠지. 잠깐만요. 여기 닿으면은, 아, 뭐죠? 저장이 안 됐나봐. 아, 다시 왔습니다. 저기 여기 중간에 세이브 포인트 그거를 건너와가지고 저장을 못했어요. 아, 속상해. 여긴가 보다. <laughs> 아.
우리 집이 쓰레기였네.
언니야, 우리 연재가 뭐래는 줄 알아? 우리 집이 쓰레기래. 이모네 집이 엄청 좋대. 왜? 야, 똑같아.
여기 이분이랑 우리 집.
1, 2, 2, 일단 1.